아, 이거 보시고 시청자분들 너무 너무 <laughs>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. 당장 강원도 오시고 싶어가지고 저는 물에다 밥도 이렇게 비벼 먹고 말아 먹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소면을 이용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찬 게 들으면 순간 머리 띵한 거 있잖아요. 어우, 일단 더 빨리 또 뜨거운 걸 좀 먹어줘야 되죠. 아,
음식 좀 먹을 줄 아는 남자 호동이가 지대로 한번 먹어보겠소.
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첫 술엔 큼지막한 섭을 입안 가득 넣어 탱글탱글 촉촉한 속살을 씹어주고, 두 술엔 진하게 우러난 국물 한 모금 입에 넣어 얼어붙은 마음까지 시원하게 풀어준다. 캬! 입에 절로 피는 웃음이 바로 해녀가 잡아올린 섭의 맛이로세.
두 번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음식이죠.
예, 아, 이것만 먹으러 진짜 강원도로 와야 될 정도로.
예, 예.
지금 당장 섭전골 가서 동해 한 그릇?
콜!